사랑했나봐. 이제 아니 잊을 수 없나봐. 자꾸 생각나 건넬 수가 없어. 후회하나봐. 널 기다리나봐. 나도 몰래 가슴 소리와 저기 널 닮은 뒷모습에 처음 만나는 너무 어려워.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처음 만나는 너무 어려워. 그 다음 뭐지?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
한 번 더.
또 의심한 적 없었죠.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.